개인랜덤디펜스 Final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이군 정말. <clears throat> 정말 오랜만이야. 이게 미네 처음부터 돈 가면 좋대요. 뭐 나왔을까? Vulture랑 시즈라. Mechanic이군. 하필이면 초반부터 mechanic 조합이 나오다니. 됐어.
Upgrade complete.
어? 한 명 나갔네? 이런 나쁜 놈. 왜 나간 거지? 또 나갔어, marine이. 이거 왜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냥 하면 될 거 가지고. 안 그런가요? 자, 유닛을 계속 뽑아줘야 돼요, 초반엔. 아싸, mechanic이다. Mechanic이 많이 나오는군. 아주 좋군요. 또 mechanic이야. 아싸, mechanic 업그레이드 해야지, 이제. 아주 쩌는군요. 아주 개쩔어주는군. 바로 시작은 없나? 너무 시시하군. 난 mechanic만 나왔군. 내가 지금 운이 쩌는군. 갑자기 운이 좋아졌어. 이상해. 원래 이런 적이 없는데 갑자기 운이 너무 좋아졌어. 이런 적이 없었어. 근데 갑자기 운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 좋대군. 이상한 조합이 나왔어. 이건 마치 쓰레기 조합이라고 해야 되나? 아칸이 나왔어, 하필이면. 아카니가 나왔어, 아카니가. 이런 쓰레기 조합 같은. 얘네들을 일로 보내야 돼, 이제. Vulture를 여기 보내고, 골리앗은 여기, 히드라는 여기, hold를 해준다. Hold, hold. 자, 유닛을 뽑아주자. 이런 쓰레기들이 나오네. 갑자기 쓰레기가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Storm도 없는 Templar도 나왔고요. 이런 쓰레기를 나왔네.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Vulture는 절로 보내고 골리앗은 절로 보내야 될 것 같아. 왠지 그래야 되면 안 될 것 같아. 점점 망하기 시작합니다. 또 갑자기 망하기 시작합니다. Templar 공격 가능한 거예요, 이건. 대신 mana storm이 없지만. 또 Templar가 나왔군요. 쓰레기가 나왔습니다. 이거 위험한데. 위험합니다, 여러분. 왠지 죽을 것 같아요. 너무 위험합니다. 뭔가 많이 위험한데, 이건? 갑자기 운이 갑자기 개 이상해졌군요.
아, 파랑이는 뭔가 더 심각하군요. 탱커만 4대 나오는 데가 있을까? 우와, 잠깐만. 얘 뭐야? 어머나, 쟤 왜 저래? 쟤 왜 이렇게 운 좋아 갑자기? 러커는 여기다 깔아줘야 돼. 그리고 히드라 나왔군요. 저기다 깔아줍시다. 난 둥글게 둥글게 골고루 딜을 할 수 있게 딱 배치를 해주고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시즈 모드. 171cm 예수님 안녕하세요. 좋아. 솔직히 아카는 여기다 놔둬야 딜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뒤에는 vulture가 때려줘야겠지? 점점 방어가 올라가는 것 같아. 울프님 안녕하세요. 좋아. 이리 또 뽑자. <clears throat> 뭐 나왔을까? 히드라군요. 근데 이번에 히드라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네. 아칸, 히드라. 오케이. bionic은 아직이니까. 또 templar가 나왔네. 아, 나 큰일 났군. 왜 또 이런 게 나왔을까? templar가 나오더니 하필이면 그 많은 캐릭터들 중에 또 templar가 나오더니 세상에. 아, 자살 추천이라고요? 에이, 아직 안 죽었어. 혹시나 몰라 반전이 있을지. 시즈만 갑자기 많이 나와가지고 이길 수도 있잖아. 그런 희망을 가져보자고. 그런 희망을 가져봐야지. 시즈 풀기를 추천합니다. 짜피 뒤질 듯. 응? 유닛이 나온다. 아, 골리앗이군. 아, 다행이군요. 다행히 골리앗이 나옵니다. 근데 목숨을 잃을 것 같아요. 마치 이건 위험한 상황입니다. 조됐군요. 미친 스브랄, 미친 띠브랄. 이건 탱크 5대. 이건 뭐 어떡하라는 건가 나보고. 이런 띠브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지 이건? SECB님 안녕하세요. 희망이 엮이는 파랑이는 아, 뭔가 더 이상한데? 그래서 딜을 잘해줘야 했는데 딜을 못해주고 있어 애들이. 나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vulture는 이제 4대야. 오, 시즈가 나왔군. 이러면 쫄지. 봐, 이기잖아. 갑자기 이기고 있잖아.
메카 업그레이드 가야겠어. 그래, 알겠습니다. 메카 업그레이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딜이 아주 쩔어주잖아요, 갑자기. 나 갑자기 운이 좋아졌어. <clears throat> 아, 대선엔 질보다 양이고. 그렇지. 나는 물량으로 승부한다.
Upgrade complete.
좋아, 이제 메카닉 업그레이드 좀 차차 해주고. 좋아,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지? 상호님 안녕하세요. 한 이 정도 업그레이드 해주면 뭐 괜찮을 것 같네요. 예전에 아버지가 말하셨어요. 물량이 짜세라고. 그래? 또 메카닉 업그레이드인가 이건? 아니야. 잠깐만. 위험한데? 아니야. 죽였군. 다행이군. 위험하지 않았어. 근데 왠지 위험할 것 같아. 개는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 유닛만 하는 내 맘이죠. 왜 자꾸 뭐라는 거죠? 내가 방송을 하는데 왜 자꾸 뭐라는 거죠? 나는 내 방식대로 방송을 하는데 자꾸 그렇게 뭐라를 하시면 내가 방송을 할 수 있을까요?
Upgrade complete.
자식이 내가 하겠다는데 버원이 먹고 싶나? 다운님 안녕하세요. 새벽님 안녕하세요. 목숨 하나 잃었어. 봐. 이것 봐. 하나 잃었네. 스바. 하나 잃었군. 잭이랄. 그래, 일단 물량으로 가야지. 난 내 스타일로 갈 거야. 누가 뭐라 하든 내 스타일로 갈 거야. 뭐라 하면 난 이제 벙어리 줄 거야. 아니다, 블랙 줄 거야. 아니, 내가 하겠다는데 왜 지랄이를 하는 거지? 스타 스무도요? 당연히 알죠. 자식이 내가 하겠다는데 자꾸 뭐라를 하는 건지. 근데 뭔가 불안하다. 슬슬 불안한 감이 점점 느껴지는 이 느낌은 뭘까? 또 하나 잃었군. 이런 띠불알.
Upgrade complete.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 왜 자꾸 뭐라 하는 거지? 듀스 드래곤은? 아니, 내가 하겠다는데 왜 자꾸 지랄을 하는 거죠?
아, 그나저나 이것보다 히드라도 업그레이드를 해줘야겠군. 아, 다 죽여줬다. 다행이군. 어머니는 말씀하셨지. 물량이 짜세라고. 물량이 있으면 일도 하고 아리카톡이 사망했습니다. 거기다 TJAN도 사망했습니다. 이제 파랑님이랑 저랑 남았군요. 파랑님 화이팅! 이제 우리 둘이 남았군요. 아, 코가 찡해서 나도 곧 죽을 삐려, 너도 곧 죽을 삐려고? 너 죽으면 블랙이야. 너 죽으면 블랙이야. 너 죽지마. 죽으면 블랙이야. 알았어? 이건 싱글 플레이가 안 된다고. 너 죽으면 블랙이야. 그러니까 죽지 말라고. 알겠어? 너 죽으면 블랙이야. 님이나 죽지 마세요. 잠깐만. 이거 뭔가 불안한데? 잠깐만. 나 죽는 거 아니죠? 이봐요. 나 죽는 거 아니겠죠? 허허! 좆됐다. 나 죽겠어. 아까 스플 몇이에요? 나도 모릅니다. 네, 일단 데미지가 150판이네. 이건 뭐가 문제지? 내가 왜 이걸 죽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네. 내가 왜 이걸 죽고 있을까? 그 이유를 알고 싶다. 내가 왜 죽는지도 모르겠다. 왜 내가 이걸 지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이거 한번 방송인가요? 아마도 그럴 것 같군요. 근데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하고 다른 거 내가 허무하면 새로운 방송을 해야겠지. 좋아. 다 죽였겠지? 아, 나 왜 자꾸 한 마리씩 왜 목숨을 잃는 건지 모르겠네. 아우, 진짜. 메카닉만 업그레이드 할까? 이제? 일단 저글링이 느려서 다행이지. 자, 일단은 메카닉으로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자. 안되겠다. 그래야 될 것 같아. 왠지 그러지 않으면 사망할 것 같아. 얘네들 체력이 너무 높아. 이제 메카닉이 희망이군. 어쩔 수 없군. 안되겠다. 뚜둥폴은 이제 없애보도록 하고 뒤쪽에서 후방에서 뒤를 지원한다. 좋았어. 이게 나을 것 같군. 뒤쪽에서 그냥 후방 지원해라. 너네들은. 뚱뚱포들아. 너네들은 그냥 후방에서 지원해라. 안되겠어. 좋았어. 좋았어. 업그레이드 해주고.
Upgrade.
What up? 이제부터 시작이었네. 스파.